자, 이 공간도형에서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주는 팁. 자, 우리 삼수선의 정리에다가 지금의 팁을 합하면 공간도형은 너무 쉬워지는 거야. 바로 삼수선의 정리가 바로 뭐다? 직각삼각형 3개. 왜 공간도형은 직각삼각형을 찾으라야. 직각삼각형을 찾으면 끝나. 그런데 이놈의 직각삼각형이 공간에 있으니까 이상한 모양으로 생겨. 알겠습니까? 온갖 모양으로 뭐 누워도 있고 말이야. 그럼 이야 이렇게 다리 벌려도 있고 온갖 별 지랄을 다 이 직각삼각형이. 자, 그래서 첫 번째 빗변이 주어질 때. 이거 옛날에 우리가 저기 무한급수, 무한등비급수 할 때 가르쳐줬어. 도형의 기초라고. 빗변이 주어졌다. 그럼 1초 만에 딱 나오자. 아, 요 밑변은요, A 코사인 세타. 뭐 때문에 포근해라 A 코사인. <laughs> 선생님한테 배우는 애들 다 코사인 하지. 자, 그 다음에 높이 얘는 A 사인 세타. 이렇게 요걸 1초 만에 돼야 돼. 그래야 문제를 파악하니까 되는 거고. 두 번째, 밑변이 주어졌다. 아, 그러면 높이는 A 탄젠트 세타. 이렇게 천천히 한번 구하지. 그런데 우리는 바로 머리에 떠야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밑으로 가서 정삼각형이 나왔어. 정삼각형이 딱 나왔잖아. 높이. 아, 정삼각형 높이 H는 얘는 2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 A. 한 변의 길이 A입니다. 바로 해야지. 그 다음에 넓이는 넓이 해주면 얘 넓이는 얘는 4분의 루트 3A의 제곱. 이렇게 정삼각형. 정삼각형 바로 나오면 이렇게 고쳐줘야 됩니다. 그 다음 정사각형 나왔다. 아, 대각선 한 변의 길이가 A면 대각선은 A 루트 2다. 이 정사각형이 바로 그 유명한 또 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정사각형이나 직각 이등변 삼각형 같은 거죠. 맨날 나오는 거야. 이거 45도 이렇게 딱 나오면 대각선 A 루트 2. 요거 정말 기초야. 근데 공간에 가서 이제 조금 더 해줘야 될 게, 자, 이쪽으로. 자, 이제 정사면체지. 정사면체는 정삼각형이 4개야. 정삼각형이 4개. 요렇게 정삼각형이 4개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내리 꽂으면 요렇게 하면 여기 중심, 높이가 문제지. 여기서 꼭지점에서 내리 꽂은 요 중심, 바로 이게 무게중심이다. 이거지. 무게중심. 무게중심인데 이게 정삼각형이니까 외심도 이거고 내심도 이거야. 정삼각형은 무게중심, 외심, 내심이 다 일치합니다. 그러면 얘가 바로 무게중심이니까 요렇게 내려온 이 얘 높이 요걸 2대 1로 내분하자.
됐시요? 그러면 여기서 내려온 요것도 정삼각형의 높이네. 그러니까 아, 얘는 바로 뭐다? 이게 바로 삼수선의 정리잖아. 여기서 수선, 여기서 수선 내려왔다. 여기 수선이네. 그러면 요 공간 요것도 수직이다. 이래 되지, 수직. 그래서 옆으로. 그러면 얘도 얘가 높이니까 2분의 루트 3 한 변의 길이 A 이래 되죠. 한 변의 길이 A입니다. 그러면 여기 요 밑에 요거는 높이 2분의 루트 3 A에다가 그거를 2대 1이니까 3분의 1, 3등분해서 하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요 직각삼각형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런 직각삼각형을 찾아내, 무조건 공간도형에서는 변을 구하라 이러면 직각삼각형을 찾아내면 돼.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여기서 이거 많이 나옵니다. 이 정사면체를 갖고 온갖 일을 다 하는데 여기 지금 그림이 다 그려진 상태에서 또 하기가 어렵지만 한번 해볼게요. 요 말도 잘 나와. AB의 평행이고 AB의 평행이고 그 다음에 CD의 평행이게 얘를 잘라라 이런, 요렇게 얘를 CD의 평행이게 잘라라 이런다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요 A, CD의 평행이게 요렇게 잡아. 요렇게 요 자르는 거 요렇게 잡았어. 요렇게 잡고는 그 다음에 칼로 자르는 거예요. 칼로 자르는데 여기 CD의 평행이잖아. 지금 CD의 평행이야. 그리고 요 AB에도 평행이어야 돼. 그럼 AB의 평행이라면 요렇게 잘라야지. 요렇게. 요렇게 여기 잘 보이나 모르겠네. 요래 바닥으로 요렇게 요렇게. 요건 안쪽에, 요건 뒤쪽입니다. 뒤쪽. 요건 앞쪽이고 요거는 점선이지. 점선. 점선 요렇게. 점선. 요렇게 잘리는 거. 그러니까 알겠죠? 요렇게. 요렇게 자르는 거지. 그래야 AB와 CD가 평행에 자르고. 요런 것들. 요런 거를 잘 못하는 거야. 요런 것만 이제 몇 번 연습하면 돼. 이거. 아, 이러는 거구나. 그러니까 여기 CD의 평행에 칼을 딱 대. CD의 평행에 딱 칼을 대. 그래 놓고는 이제 AB의 평행에 쫙 잘라내는 거야. 땡거. 그 다음 정육면체 하면 얘는 정사각형이 6개거든. 정사각형 6개. 그러니까 정사각형의 특성으로 다 하는 거야. 다 이거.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가 A면 얘는 A 루트 2가 되고, 그 다음에 주대각선 AG. 주대각선 해주면 얘는 A 루트 3이 되는 거. 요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이거 안다면 여기 요 주대각선 요 A에서 요런 것들. A에서 B까지 거리, 요 거리가 똑같잖아. 응? A에서 B까지 요 거리가 똑같거든. 요 거리하고 요 거리가 똑같아. 그지? 그런데 요 점으로 내려가 조금 요 내려가도 여기서 요 거리는 항상 똑같아. 이 거리는 똑같아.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야. 여기 내려가는 요 점에서 요 D까지 거리하고 B까지 거리는 항상 똑같이 내려가는 거야. 이거를 그림 이름 평면으로 설명하려니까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여기서 망하는 거야. 이게 잘 안 보이네. 선생님 잘 안 보입니다. 이게 어떻게 이게 거리가 똑같습니까? 이렇게 거리가 안 보이지. 직접 갖고 해봐. 직접 갖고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라고. 그러니까 뭐냐면 직각삼각형이니까 얘가 밑변, 얘가 높이 해주면 되잖아. 그래서 넓이를 구하는데 2분의 1 곱하기 C가 밑변이고 그 다음에 B가 높이, 요렇게도 구하는데, 만약에 2분의 2 만약에 밑변을 알고 있다 그러면 A 곱하기 높이가 H지. 그래서 우리는 이 H를 구하게 돼. H. 이 H를 구할 때 바로 요 H를 구할 때 직각삼각형의 넓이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한다고. 그러면 식이 만들어지잖아. 알겠어요? 이렇게 요 H를 구할 때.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또 직각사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도 역시 두 가지야. 어떻게 하냐면 여기가 여기 요 다 좌표라고. 요 직각이야. 직각, 직각, 직각. X축, Y축, Z축. 그래서 점을 잡아서 그러면 여기 사면체인데 직각사면체네. 직각사면체. 요 OC가 높이네. 그러니까 얘는 부피를 구하는데 밑에다가 써줄게. 부피는 3분의 1에 밑변을 삼각형 OAB라고 잡으면 밑변을 요 바닥 삼각형을 잡으면 높이는 OC가 되지. OC가 높이가 되는데 만약에 우리가 3분의 1의 밑면을 ABC라고 삼각형 ABC로 잡으면, 알겠어요? 삼각형 ABC로 밑면을 잡아버린다 하면 높이는 요 공간의 높이가 되지. 이 공간의 높이. 공간의 높이 OH가 되지. 그래서 우리는 공간의 높이 OH를 구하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바로 이 공간의 높이 요 OH를 구하라 할 때는 우리는 부피를 구하는 식 두 개를 이용한다. 이거 100만 불짜리지. 알겠습니까? 요런 것들, 기초적인 요런 팁들을 알았을 때 공간도형이 쉬운 거예요. 알겠어요? 이제 여러분들 시험 문제로 다 확인할 겁니다. Go.